안녕하세요. 만당 김진우입니다. 2022년 3월 15일 아침 산책을 나와서 지금 현재 송강교 다리 부근에 있습니다. 이곳에 비가 내리고 나니 아침 공기도 맑고 더욱 신선함이 많이 느껴지는 산책길입니다. 이 송강교 다리 위에 있는 농사용 보이에 와서 노래 한 곡, 두 곡 부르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먼저 사람들이 많이 아는 지금 아침에 물안개가 피어나고 있습니다. 물안개 한 곡 부르고 이어서 나태주 시인이 작사한 사박걸음으로 가오리다 두 곡 부르고 방송 마치겠습니다. 물안개 먼저 부르겠습니다. 하얗게 피어나는 물안개처럼 당신은 내 가슴 속에 살며시 피어났죠. 조용히 밀려드는 물안개처럼 당신의 속삭임도 그러했는데 하얗게 지새운 밤을 당신은 잊었나요? 그날의 속삭임도 당신은 잊었나요? 기다림에 지쳐버린 이 내 작은 영혼 온 밤을 꼬박 세워 널 위해 기도하리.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조용히 밀려드는 물안개처럼 당신의 속삭임도 그러했는데 하얗게 지새운 밤을 당신은 잊었나요? 그날의 기억들도 당신은 잊었나요?
기다림에 지쳐버린 이 내 작은 영혼 온 밤을 꼬박 세워 널 위해 기도하리. 아침에 부지런히 일을 하러 가는 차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어서 나태주 시인이 작사한 나태주 시인 풀꽃 작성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꽃을 작사하고 사박걸음으로 가오리다. 찬불가 이어서 부르겠습니다. 눈을 뜨고 바라보면 어디서나 부처님 모습, 산도 들도 강물도 부처님 다워라 찬란하여라. 꽃 피고 새잎 나는 한 그루 나무와 풀잎 속에서도 부처님 고신 미소. 바람 되어 가오리다. 구름 되어 가오리다. 내 철은 옷을 벗고 육신을 벗고 눈부신 부처님 나라, 눈부신 부처님 나라, 사박 사박 사박걸음으로 내가 지금 가오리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난난나나나. 귀를 열고 들어보면 언제나 부처님 음성, 어디서나 어디서나 부처님 음성. 자비로워라 고마우셔라. 지저귀는 새소리 물소리 가랑잎 하나 떨리는 소리에도 따뜻한 음성. 바람 되어 가오리라. 구름 되어 가오리라. 내 철은 옷을 벗고 육신을 벗고 눈부신 부처님 나라, 눈부신 부처님 나라, 사박 사박 사박걸음으로 내가 지금 가오리다.
감사합니다. 2022년 3월 15일 아침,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